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유월 이십구일 속회공과 시편 칠십삼 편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를 다 마쳤고 이제 시편을 다음 주 이렇게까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은 총 백오십 편으로 이루어져 있고 다섯 권의 책으로 구분되어집니다. 시편의 절반, 약 한 칠십삼 편은 다윗의 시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제일 권인 시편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 약 사십 편의 시 중에 대부분의 시들이 다윗의 시로 제일 권 구성되어져 있고 제이 권도 시편 사십이 편부터 칠십이 편까지 약 삼십 편의 시 중에 스무 편은 다윗의 시고 또 나머지는 고라와 솔로몬의 시 한 편이 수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게 될 시편 칠십삼 편은 칠십삼 편부터 구십육 편까지, 팔십구 편까지 총 열여섯 편의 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삼 권은 시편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까지를 의미하는데 어, 여기에는 사실 많은 저자들이 있고 특별히 오늘 시편 칠십삼 편 제삼 권의 첫 번째 시는 어, 다윗 시대의 찬양 대장을 맡았던 아삽의 시입니다. 이때 시대적 어, 배경이 비씨 오백팔십육 년경, 즉 예루살렘이 함락당하고 바벨론 제국에서 남유다가 멸망당하여지는 그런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칠십삼 편의 내용은 악인들은 형통한데 왜 의인들은 오히려 고난받고 죽임을 당해야 되는지, 악인들의 형통함을 보면서 그것을 이해하기 힘들어하는 의인의 고통을 노래한 것이 시편 칠십삼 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으로 다시 한번 현실을 바라보니까 악인들이 형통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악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하고 멸망받게 되고 의인은 영원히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됨을 알게 됩니다. 즉 악인의 형통은 잠깐이지만 의인의 복은 영원한 것을 얘기해 주면서 다시 그 마음이 반전을 일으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배경으로 해서 오늘 시편 칠십삼 편 우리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선을 베푸시나요? 시편 칠십삼 편 일 절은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마음이 정결한 자, 마음이 깨끗한 자, 그 중심이 정결한 의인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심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일 번의 두 번째 문제, 자신이 한 일이 헛되다고 탄식하기 전에 시편 기자는 어떤 삶을 추구했나요?
마음이 정결한 자 의인들에게 선을 베푸시고 복을 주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내 마음은 깨끗하게 하였고 내 손은 씻어 무죄한 삶을 살았다. 마음이 깨끗한 삶을 추구했고 혹시나 범죄했을 때 주님의 앞에 용서를 구함으로 속죄받는 그런 정결한 의인의 삶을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헛된 것이죠. 이렇게 정직하게 정결하게 산 의인들은 고난받고 박해받고 심지어 죽임까지 당하는데 어, 악인은 오히려 장수하고 편히 눕고 그의 재산은 더욱더 늘어나는 그런 현실 앞에서 혼란스러워하고 괴로워하는 의인의 탄식, 그 모습이 잘 어, 나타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 신실한 신앙인으로 살아가던 시편 기자는 왜 실족할 뻔했나요? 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악인의 형통함, 원래 의인이 형통하고 악인이 고통받아야 되는데, 고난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악인의 형통함이 그가 볼 때, 시편 기자가 볼 때 그런 모습이 굉장히 마음을 어렵게 하고 실족할 뻔했다, 믿음을 잃어버릴 뻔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에 들어가 보면 사 절부터 보면 악인은 죽을 때 고통 없이 죽고 오히려 의인은 고통 중에 죽고 또 그 힘이 강건하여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는 것처럼 보여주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 없나니 볼지어다 이들 악인은 항상 편안하고 재물은 더 더욱 불어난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건 아니지. 악인도 고통 중에 죽고 그 힘이 강건한 것 같지만 사실은 약하고 그들에게 고난이 없는 것 같지만 사실 그들에게 고난이 있습니다. 재앙도 있습니다. 그런데 의인의 입장에서 인간적인 눈을 보면 그렇게 보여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악인들은 항상 편안하고 오히려 재물이 늘어나는 것처럼 오늘 이 시대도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근데 의인은 어떻게 느껴지나 하면 자기는 십사 절에 보면 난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악인이 징벌을 받고 고난당해야 되는데 오히려 의인인 내가 종일 재난받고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다. 아, 그 마음을 좀 이해할 수 있겠죠. 이 한탄스러운 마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를 읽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의인이 깨닫게 됩니다. 말씀 다지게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정결한 의인이 고난받고 악인이 형통한 현실을 보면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스리시고 각자의 행위대로 갚으시는 분입니다. 탐욕에 사로잡혀 불의하게 재물을 축적하며 교만과 횡포를 부리는 일은 하나님의 진노를 부릅니다. 악인의 멸망과 의인의 구원이라는 우주적 사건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후 심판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고 선을 선택해야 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아멘.